안녕하세요. 주택 건축 시에 확인해야 될 개인 하수 처리 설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용어 정의를 보면 오수는 사람의 생활이나 경제활동으로 인해서 액체성 또는 고체성의 물질이 섞여 오염된 물이고, 하수는 오수와 건물, 도로, 그 밖의 시설물의 부지로부터 하수도로 유입되는 빗물, 지하수를 말하는데 농작물의 경작으로 인한 것은 제외합니다. 분뇨는 수거식 화장실에서 수거되는 액체성 또는 고체성의 오염물질이고, 하수도는 하수와 분뇨를 유출 또는 처리하기 위해서 설치되는 하수관로, 공공하수처리시설, 간이공공하수처리시설, 하수저류시설, 분뇨처리시설, 배수설비, 개인하수처리시설, 그 밖의 공작물 시설의 총체이고, 공공하수도는 지방자치단체가 설치 또는 관리하는 하수도입니다. 하수관로는 하수를 공공하수처리시설, 간이공공하수처리시설, 하수저류시설로 이송하거나 하천, 바다, 그 밖의 공유수면으로 유출시키기 위해서 지방자치단체가 설치 또는 관리하는 관로와 그 부속시설이고, 합류식 하수관로는 오수와 하수도로 유입되는 빗물, 지하수가 함께 흐르도록 하기 위한 하수관로이고, 분류식 하수관로는 오수와 하수도로 유입되는 빗물, 지하수가 각각 분리되어 흐르도록 하기 위한 하수관로이고, 하수처리구역은 하수를 공공하수처리시설에 유입해서 처리할 수 있는 지역으로 공고된 구역을 말합니다. 개인 하수처리설비는 하수처리 구역 내에서는 분류식 하수관로에서는 정화조가 필요 없는데, 합류식 하수관로 설치 지역에서 수세식 변기를 설치하려면 정화조를 설치해야 됩니다. 하수처리 구역 밖에서는 일일 오수 발생량이 2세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건물, 시설 등을 설치하거나 환경특별대책지역 또는 한강수계, 낙동강수계, 금강수계 및 영산강, 섬진강수계의 수변구역에서 수세식 변기를 설치하거나 일일 오수 발생량이 1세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건물 등을 설치하려면 오수합병 정화조라고도 부르는 오수처리시설을 설치해야 됩니다. 일일 오수 발생량이 2세제곱미터 이하인 건물 등을 설치하려면 건물에 설치한 수세식 변기에서 발생하는 오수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단독 정화조를 설치하면 됩니다. 일일 오수 발생량은 건물 용도에 따라 다른데 여기서는 단독주택의 발생량을 보겠습니다.
오수 발생량은 인당 200리터로 10인이면 2세제곱미터를 발생해서 오수 합병 정화조를 설치해야 됩니다. 농업인 주택과 읍면지역의 일일 오수 발생량은 인당 170리터를 적용해서 12명이 2세제곱미터를 발생합니다. 인원 상정식은 2 플러스 R-2 곱하기 0.5이고 N은 인원, R은 1호당 거실 개수를 의미하고 방과 거실 합해서 18개가 있으면 10인, 22개가 있으면 12인이 됩니다. 참고로 음식점 오수 발생량은 즉석 판매 등은 일일 오수 발생량이 제곱미터당 30리터로 20.2평, 휴게음식점은 일일 오수 발생량이 제곱미터당 35리터로 17.3평, 일반 음식점은 일일 오수 발생량이 제곱미터당 60리터로 10.1평이면 2세제곱미터를 발생합니다. 하수처리 구역 내에서는 분류식 하수관로가 있으면 빗물은 그대로 구거 하천 등으로 가고 오수 분뇨는 하수처리장에서 정화한 후에 내보냅니다. 합류식 하수관로는 오수 분뇨와 함께 빗물도 같은 관으로 하수처리장으로 보내서 정화 후에 내보내는데 건물마다 정화조가 있어야 됩니다. 하수처리 구역 밖에서는 일일 오수 배출량에 따라서 단독 정화조나 오수 합병 정화조를 설치해야 되고 냄새를 방지하기 위해서 오수 맨홀을 설치하는데 건물 쪽 배관을 물속으로 설치를 해서 건물 안으로 냄새가 역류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냄새 방지를 위해서 오수 맨홀 대신에 유트랩을 설치하기도 합니다. 정화조 후단 방류는 하수처리 구역 내에서는 공공하수관로에 연결을 해야 되므로 대지가 도로보다 높아야 되고 하수처리 구역 밖에서는 하수도법에 정화조를 거친 수질 기준은 명기되어 있지만 방류 지점에 대한 내용은 없고 환경부 문의에 대한 답변도 개인 하수처리시설의 수리권자인 관할 지자체에 문의하라고 합니다. 지자체에서는 보통 하천, 구거, 배수로, 구거로 연결된 현황 구거 등으로 방류를 하고 방류 배관이 타인 소유 토지를 통과하는 경우에는 배수설비 토지 사용 승낙서를 첨부를 해야 되고 농수로에는 방류가 불가합니다. 오수는 아니지만 건축 시에 확인해야 될 자연유수의 승수 의무에 대해서 보면 저지의 토지 소유자는 이웃 토지로부터 자연히 흘러오는 물을 막지 못하고 고지 소유자는 이웃 저지에 자연히 흘러내리는 이웃 저지에서 필요한 물을 자기의 정당한 사용 범위를 넘어서 이를 막지 못합니다. 소통공사권은 흐르는 물이 저지에서 폐색된 때에는 고지 소유자는 자비로 소통에 필요한 공사를 할 수 있고 비용 부담에 관한 관습이 있으면 그 관습에 의합니다. 여수 소통권은 고지 소유자는 침수지를 건조하기 위해서 또는 가용이나 논공업용의 여수를 소통하기 위해서 공로, 곡류 또는 하수도에 달하기까지 저지에 물을 통과하게 할 수 있고 저지의 손해가 가장 적은 장소와 방법을 선택해야 되며 손해를 보상해야 되는데 개인 토지에 연못 같은 게 있어서 그걸 메우려면 남는 물을 없애기 위해서는 하수도가 아닌 저지의 이웃 토지를 통해 흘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하수처리 정리를 해보면 건축허가 시에는 하수도 배출도 도로만큼 중요해서 전원주택용 토지 구입 시에는 주택에서 오수를 방류가 가능한 구거 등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상부 토지로부터 흘러내려오는 현황구거나 지하배관이 구입하려는 토지에 있는지도 확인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현황구거나 토지 아래에 배관이 있으면 매수 토지 이용에 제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